네, 저부터 아, 뭐요?
좀 모일까요? 몰라요. <laughs> 너무 멀지 않아?
아, 그래, 그래요. 뭐예요? 네.
아니, 너무 가깝지 않아?
조금, 네, 이 정도? 네.
몰라요?
한 명씩 그러면 센터에서 말할래?
좋아요.
아니.
네, 보세요.
아니, 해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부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분장실에서
좀 더 가까이 나와서.
아, 그래요? 아, 그렇군요. 아, 네, 분장실에서 A 역할을 맡았던 배우 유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짧으면 되게 짧지만 그래도 이렇게 분장실 연극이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연극을 해서 감회가 좀 새로웠고 또 이 공연을 있게 해주신 대표님 그리고 또 피디님, 연출님, 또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너무 배우들 이번에 새로 만난 배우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즐겁게 했습니다. 쉽지 않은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 끝까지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, 이 분장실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배우 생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물론 결과물도 중요하지만 또 끝까지 가지 못해도 가는 것까지의 과정 또한 그 시간들 또한 축적들 또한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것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좀 배웠던 것 같고 여러분들도 뭔가 일이 좀 잘 풀리지 않을 때 그 과정들도 한번 소중하다는 것을 이 작품을 통해서 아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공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너무 즐겁게 너무 좋은 배우를 만나서 좋은 스태프분들 만나서 너무 즐겁게 공연했고 다음에 또 좋은 연극 또 좋은 무대가 있다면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B 역할을 맡은 정원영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이 공연을 하면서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는 배우가 되기도 하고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를 지켜보는 관객이 되기도 했던 좀 특별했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배우들의 이야기라고 저희들은 무대 위에서 연기를 했지만 모두가 경험해가고 있는 힘든 순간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이 시국에도 모두가 어떠한 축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다 이겨내실 거라 믿고 무대 위에서 잠시나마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었다면 저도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의 그건 아니지만 할로윈인데 이렇게 <clears throat> 귀신 분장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재밌어요.
네, 여러분 끝까지 이렇게 자리 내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저도 이 작품을 하면서 A의 상황도 돼보고 B의 상황, C의 상황, D의 상황을 다 생각하면서 어떻게 나는 좋은 배우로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을까 고민을 했던 작품이었습니다. 좋은 사람으로 좋은 배우로 계속 거듭나겠습니다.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시 역할을 맡았던 배우 홍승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스태프님들 모두 배우들, 관객님들 모두 고생이 아니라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게 배우 이야기다 보니까 항상 매 순간순간 좀 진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좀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가 보고 가셨는데 어머니가 비단 우리 일뿐만 아니라 모두 어떤 직업군이든 어떤 삶이든 이 이야기가 투영돼서 위로가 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도 갔었고요. 그렇게 갖길 기도하며 이렇게 마지막 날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분장실에서 D 역할을 맡은 조지현입니다. 우선 이렇게 시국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많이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무대에 서는 게 처음 접해본 일이었는데 매 순간 굉장히 떨리고 설레고 복합적인 감정들이 항상 많이 스쳐 지나갔던 것 같아요. 근데 네, 항상 저희를 위해서 연출님, 스태프분들, 그리고 또 승현이 형, 원영이 형, 승환이, 이 자리에는 없지만 민성이 형, 바다 형, 희재 형, <laughs> 준영이 형까지 해서 다들 형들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이어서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모습으로 매체가 됐던 무대가 됐던 더 좋은 모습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?
그럴까요?
네.
어떻게 뭐라고 인사해요?
그것까지 생각 못했습니다.
그러면 다 보셨을 테니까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내자.
우리 화이팅?
아, 우리 화이팅.
그래.
네.
<laughs> 오케이, 화이팅 하겠습니다.
혹시 아무도 모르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보셨어.
그러면 퀴즈 한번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 A, B, C, D 분장실 너도 나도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